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어떠하냐에 따라 세상이 그렇게 보인다. 우리를 가장 지치게 하는 건 상대의 말이나 행동 그 자체가 아닙니다. 그 장면을 머릿속에서 수십 번 되감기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나의 생각입니다. 작은 말 한마디가 내 생각 속에서 점점 부풀고 부정적인 색안경을 쓰게 만듭니다. 그 순간부터 세상 전체가 어둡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멈추는 방법은 단순합니다. 입을 다물어 말의 흐름을 끊고 호흡에 집중해 생각의 흐름을 멈추는 것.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순간 과거도 미래도 사라지고 오직 지금만 남습니다. 그 고요함 속에서 상처는